네, 드디어 말 많았던 오피스텔 DSR 규제 개선안이 나왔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도 좋은 소식이겠습니다. 그동안 DSR 규제 대상 중 오피스텔만 더욱 대출이 힘들었습니다. 이제 아파트와 동일하게 DSR 산정 방식으로 개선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4월 7일에 발표된 보도자료를 한번 보겠습니다. 4월 7일 오후에 발표가 되었습니다. 내용을 한번 볼까요? 은행업 감독 업무 시행 세칙 등 5개 시행 세칙 개정 예고, 오피스텔 담보대출의 DSR 산정 방식 개선 4월 24일부터 시행 예정입니다. 현재 4월 17일까지 각 은행별 보험사 저축은행, 여신전문회사 상호저축은행의 시행세칙 개정안에 대한 사전 예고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4월 24일부터 아마 시행될 예정인 것 같습니다. 자, 주요 내용을 한번 볼까요? 오피스텔 담보대출의 DSR 산정 방식 합리적으로 개선하겠다. 그리고 전액 분할 상환 대출은 실제 원리금 상환액을 반영하겠다. 자, 이 방식은 지금 현재 주택담보대출 DSR 산정 방식과 똑같은 방식입니다. 그리고 일부 분할 상환 대출. 자, 이 말은 거치기간을 1년 동안을 둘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치기간이 끝난 후 분할 상환 개시한 후에 실제 상환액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가 거치기간 동안에 상환해야 될 DSR 금액 합쳐서 DSR 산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만기 일시상환 대출은 현행 기준과 똑같습니다. 현재도 마찬가지로 오피스텔 대출이 만기 일시로 상환할 경우에는 총 대출 금액의 8년으로 계산해서 DSR을 지금 산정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추진 배경을 한번 보겠습니다. 오피스텔 값은 집값 급등 과정에서 서민 주거로서의 활용이 확대되었으나 주택담보대출에 비하여 DSR 산정이 불합리한 측면이 있었습니다. 저희들이 계속 얘기를 했죠. 이제 정부가 받아들이고 개선하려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에 따라 금융위원회, 금융감독원은 DSR 산정 방식을 합리적으로 개정 추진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현재 4월 17일까지 각 은행별 금융기관의 시행세칙 개정안에 대한 사전 예고를 실시하고 4월 24일에 잠정적으로 시행 예정에 있습니다. 주요 개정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상은 오피스텔 담보대출 전체입니다. 주거용, 업무용 오피스텔 모두 포함이 됩니다. 단 오피스텔 외에 비주택 담보대출은 현재 DSR 규정 종전과 똑같이 동일하게 됩니다. 대부분 땅 대출, 예적금 대출, 기타 등등등 특히 대출은 기존과 동일하게 DSR 적용을 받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담보대출은 최근 상환 행태를 감안해서 주택담보대출 방식을 준용하여 DSR 부채 산정 방식을 개선하겠다. 거의 주택담보대출과 똑같은 방식으로 DSR을 계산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전액 분할 상환을 대출할 때 실제 내가 매월 내야 되는 원금과 이자 상환액 반영해서 월 DSR을 계산한다는 얘기입니다. 일부 분할 상환 대출은 실제 원리금 상환액 반영하되 주택담보대출과 동일하게 거치기간 1년으로 제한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주택담보대출도 주택 구입 용도 진행 시에는 거치를 1년을 둘 수가 있습니다. 이거 마찬가지로 오피스텔도 거치를 1년간 제한을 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만약 거치기간이 1년 이상 초과될 경우에는 만기 일시 상환 방식이 적용되어서 마찬가지로 총 8년으로 계산해서 DSR 방식을 적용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지금처럼 만기 일시 상환 대출은 현행 기준과 똑같습니다. 8년으로 계산해서 DSR 산정하셔야 됩니다. 아래 표에 보시면 기존에는 현재 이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환 방식하고는 전혀 관계없이 총 금액을 8년으로 계산해서 DSR 방법을 계산했고요.
다음은 전액 분할 상환, 네, 앞에 말씀드린 대로 실제 상환액, 그 다음에 일부 분할 상환은 분할 상환 개시 후에 실제 들어가는 상환액과 그 다음에 만기 일시 상환액, 그 다음에 대출기간에서 거치기간 1년을 빼고 난 뒤 계산해서 DSR 산정하는 방식입니다. 일시 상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과 똑같이 대출할 경우에 8년으로 계산해서 DSR 산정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기대 효과입니다. 예를 들어서 연소득 5천만 원인 차주가 30년 만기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으로 오피스텔 담보대출 금리가 5%로 가정했을 때 가능 한도는 1억 3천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DSR이 개선이 되면 3억 1천만 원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1금융기관은 DSR이 40% 이내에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3억 1천만 원까지 가능하시고, 보험사 같은 경우에는 DSR이 50%이기 때문에 대략 3억 8천만 원 정도 대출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서민 청년층 주거 안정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한다. 아무래도 오피스텔 평수가 작고 규모가 작기 때문에 직장인들, 젊은 청년층들이 많이 거주할 것으로 예상이 되어 주거 안정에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피스텔도 아파트와 마찬가지로 장기로 분할 상환을 유도하여서 우리나라 가계부채의 질적 구조 개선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오피스텔 관련 담보대출 차주의 대출 애로 해소 및 주거 부담 완화를 위해 시행시책 개정을 신속하게 추진하겠다. 좀 늦은 감은 있지만 이제 다행히 지금이라도 DSR 규제가 완화가 되어서 다행입니다. 4월 24일부터 시행한다고 하니 지금 그 전에 갖고 있던 오피스텔 그리고 오피스텔을 구매하고자 하는 계획을 하고 계시는 분들 꼭 이번 기회에 DSR 규제 완화를 통해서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향후에는 이렇듯 DSR이 점점 더 완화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오피스텔만 DSR 개선이 되었지만 아마 이제 조금 지나면 아파트뿐만 아니고 모든 대출에 있어서 DSR이 규제가 조금씩 조금씩 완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기에 과연 집을 사야 될 것이냐, 투자를 해야 될 것이냐 고민을 해봐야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유튜브 쉬운 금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